근데 이제 기회가 참 좋았던 게 방학 특강이 이 주 딱 됐는데 보통 거길 배우러 오는 사람들은 개인 레슨이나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걸 하다 보니 많이 안 느나 봐요.
음, 음, 음,
근데 이 주 만에 기초를 배워놓고, 그러니까 이제 요번 주 쭉 가면은 지금 벌써 이렇게 뒤로 가는 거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딱 이 주 기초를 해놓으니 그 다음부터 이제 선생님이 붙어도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우, 굉장히 빠르네요.
네, 그래서 선생님 말씀을 하루하루 <laughs> 새록새록 느끼는 게, 아, 운동을 이래서 시키시라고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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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말, 말씀은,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를 선생님이 보여주시고, 아, 이 아이는 예체능 쪽이에요라고 하셨을 때, 어, 좀 뭐, 사실 막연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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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감하기도 하고, 어디서부터 시켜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시간을 이제 좀 이렇게 지내다가 우연찮게 이제 그거를 알게 되고 보내게 됐는데, 딱 보내보니까는 선생님 말씀하신 그 성향이 뭔지를 알겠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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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딱 운동을 시켜보니 잘해요. 잘 쫓아가고, 그러니까 이제 그 또 아주 이게 연결이 잘 된 게, 기회가 좋았던 게 방학에 이제 요 특강하고 다음 주부터는 개인 레슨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네. 음, 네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이 또 국가대표 작년까지 아주 따끈한 선생님이 오신 거예요.
어, 오, 너무 좋네요. <gasps> 야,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래서 다른 반에는 오고 싶어도 못 와요.
아, 음, 음,
몇 년 동안 그 선생님들하고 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 선생님이 딱 이제 올해 부임이 되셨나 봐요.
어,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성훈이를 위해서 오신 것 같네요.
아, 그 저희도 지금 그, 에.
아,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 또 성훈이 곧 태릉 보내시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해서.
그래가지고 선생님하고 이제 일주일에 우선 두 번만 화목만 이제 해보고, 예, 그렇게 하면서 지금 선생님 말씀해 주시는 지금 이런 것도 이제 한번 하면서 아, 너무 좋아해요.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음, 음, 음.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재밌대요. 근데 엄마는 너무 추운 거예요.
음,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
그쵸.
그래서 제가 애 아빠한테 아, 성훈이가 못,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못하는 게 아니고 내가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laughs> 그렇게 농담을 하고.
어, 어, 음, 음, 음. 아, 너무 잘하셨네요.
예.
부모님 이렇게 기다려줘야 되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얘기해 주시니까 아이가 검사했었던 그 상황들, 그리고 여기를 선생님한테 상담을 왔을 때 아이의 가야 될 성향에 맞춰서 진로를 정해 주시니까 이쪽이라고 하시니까 그 부분들이 이제 부모의 어떤, 부모는 꼭 우선 공부를 잘하길 원하니까 이렇게 막 좀 많이 서툴렀거든요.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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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요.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이 아이는 그, 바- 그 검사해 주신 거를 기본으로 바탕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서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시켜봤더니 아주 제대로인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아, 이래서 이 참 세상이 좋아진 게 예전엔 이런 것도 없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검사를 받아보니 어, 아, 이 아이의 성향이나 이거에 따라서 이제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게 너무 이렇게 장점이고 저희 입장에서는 경제적인 것도 아끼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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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어, 네. 그렇죠.
예, 아이 힘도 덜 빼고 이것저것 막 시키고 막 이건지 저건지 헤맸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너무 좋네요. 그렇죠. 뭐, 모든 마음이 공부를 잘했으면 하는 마음인데 우리 성훈이는 좀 예체능적인 기질이 매우 강하나 꼭 스케이트 선수가 되지 않더라도 스케이트를 통해서 어떤 자긍심, 음, 또 자신감, 또 자기 에너지를 건강하게 어, 발산하고 채울 수 있는 걸 연습하면 공부를 하더라도 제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쵸. 네, 네.
음.
어.
자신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아까도 스케이트 탄 거 자, 자기 포즈를 보여줬거든요.
네. 음,
한 발로 타는 거를. 근데 왼발이 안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좀만 더 노력하면 된다고.
음, 음,
그게 발레에서 기본이라고 그래요.
네, 네,
얘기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 배운 게 뭐, 오늘 뭐 무슨 동작이라고 딱.
네. 맞아. 어, 그런 것 아빠 엄마도 좀 따라 해주시고 따라하다 좀 엎어지기도 하고 자빠지기도 하고.
아, 그런 거를.
왜냐하면 우리 성훈이는 폼생폼사여서 인정받고 사랑받고 나 잘난 맛.
네네. 네네네.
근데 그냥 잘나면 안 되고 내가 뭔가 남보다 앞서거나 아빠 엄마 좀 가르쳐 줄 수 있거나 해서 엄마 아빠도 기다려도 주시고 만약에 기회를 한번 삼으신다면 목동이나 이런 롯데월드 같은 데 가서 엄마 아빠도 같이 그러니까 하루 끊어서 뭐 이제 한 바퀴 다 돌 수도 있겠지만 엄마 아빠도 뭐 잘 타시면 또 같이 타고 아니면 좀 배우는 모습도 해서 성훈이한테도 좀 해주면 아빠랑 혹은 엄마랑 함께 좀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건 너무 이제 부부가 맨날 좋을 수는 없겠지만 어떤 분위기인지도 아이한테 영향을 이렇게 좀 크게 주다 보니까요.
네네. 음. 네네. 네네. 네네네.
그렇게 한 번쯤은 성훈이가 하는 것들을 매일 엄마 아빠가 같이 조금 음, 나눠주시고 한 번쯤은 나를 좀 해서 하루 종일 그냥 좀 훅 빠질 수 있게끔 조금 풀어내주는 것들. 그게 자꾸 감칠맛 나게 이만큼만 이만큼만 하면은 늘 그게 좀 애탈 수 있으니까 늘 갈급함처럼 목마름처럼 하지 않도록 제대로 좀 확 풀어내주고 어, 그렇다고 맨날 뭐 놀게만 하고 맨날 뭐 하고 싶은 것만 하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좀 할 때는 같이 러프하게 좀 같이 해주고 이제 그 다음엔 또 같이 너무 거칠었던 것들을 좀 털어내고 음, 좀 어땠는지 어, 나눠주는 것.
네네. 그렇죠. 음. 네, 네. 네.
걱정되니까 못하게 하고 어, 걱정되니까 혼내는 게 아니라 어, 걱정되는 마음을 전달을 해주면 아빠가 날 걱정하는구나.
어, 엄마가 날 사랑하는구나. 그럼 내가 좀 조심해야지. 좀 할 수 있도록, 음, 우리 성훈이가 이렇게 신나게 재밌게 하는 모습이 아빠 엄마 너무 자랑스럽고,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 염려가 됐어.
음,
항상 자랑스러움이 먼저, 음, 뿌듯했던 게 먼저.
네.
그건 그냥 당연한 거고, 성훈아, 어, 뭐 잘했고 오늘 재밌어 했고 이건 그냥 거두절미하고, 성훈아 너 그럼 다쳐, 너 위험해, 그럼 뭐 친구들이 싫어해, 그럼 안 돼.
거의 그런 식으로 대답했거든.
대부분 우리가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아이가 어, 위험하구나, 안 되는구나 이제 좀 받아들일 수 있으면 좋은데, 반항심이 생기거나 한편으로 또 잔소리 하는구나, 또 좀 더 가면 아, 아빠 엄마 꼰대구나, 내가 하면 무조건 안 된대, 무조건 위험한데, 뭐 무조건 못한대, 무조건 하면 이렇게 오해가 되고 관계만 좀 틀어지고, 그렇다고 잔소리를 안 할 수는 없고, 좀 하지 않으려면 같이 스케이트 타고, 또 어떤 경우는 아빠는 스케이트 타주고 자전거도 타주고 놀아주고, 또 이제 훈육하는 건 엄마고, 엄마는 뭐 숙제만 시키고 이제, 어, 뭔가 안 되는 것만 알려주고, 뭐 서로 역할을 분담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같이 스케이트 탈 수 있는 사람이, 같이 자전거 탈 수 있는 사람이, 그리고 엄마가 왜 자전거가 좀, 어, 타는 것들이 걱정이 됐는지 꼭 지켜야 될 것들을 지키기로 약속을 하고, 꼭 그래야 되는 마음이 엄마가 걱정되는 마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나, 아, 우리 또 성훈이가 얼마나 또 신날지, 또 재밌게 즐거운 시간 갖게 해주는 마음이, 한 놀아줄 수 있는 사람이 훈육도 하는 것들이 가장 효과적이고 상처가 받지 않고, 음, 근데 놀아주진 못하겠는데 훈육은 하고 싶어.
제가 지금 조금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아빠.
지금 그냥 퇴근하고 오면은 이제 일이 조금 고되니까 지쳐가지고 같이 그 블럭 같은 것도 조금밖에 못 놀아주고 그리고 이제 피곤하니까 들어가서 또 자야 되고 내일을 위해서 음, 조금밖에 못 놀아주는데도 이렇게 크게 칭찬해 주니까 감사하죠.
음. 예. 네. 음, 음. 예. 음. 네. 최고의 아빠. 네, 아빠가 힘드신 와중에도 또 꼭 긴 시간 놀아줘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